우리 어제도 못하고 그제도 못했으니까 오늘 조금 더 할게.
어,
<laughs> 너네가 잘하면은 괜찮고. 자, 여기를 보세요. 동아, 엄마 봐야지. 윤동, 뭐 보고 있어?
네?
자, 이거 도영이도 여기를 보세요.
엄마 잠깐만요.
왜?
여기서 나보고 뭐를 또 달라고 하네. 잠깐만요.
누가?
AP에서.
No, I said it.
자, 여기 보세요. 한번 들어보자.
예.
코네티컷주가 경제활동을
잘 안 들리지?
잘 안 들려요.
자, 다시 들어보세요.
현지 시각으로 20일 코네티컷주가 경제활동을 재개하면서 미국의 50개 주가 부분적 또는 전면적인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뭐래?
모르는데요.
야, 도영이는 너 딴 데 보지 말고 여기 봐. 자꾸만.
50개 주 모두 경제 재가동 코로나 재확산 우려.
아니야, 그 얘기 아직 하지도 않았어. 그 얘기는 마지막에 잠깐 한 거고. 무슨 주가 나와?
여러 주.
아닌데, specific하게 무슨 주가 딱 나왔는데?
50개 주.
아닌데, 다시 잘 들어봐.
아, 미주.
현지 시각으로 20일 코네티컷주가 경제활동을
코네티컷 주.
그래, 코네티컷 주가 뭘 했대?
경주 뭐.
경제.
어?
경제.
경제 뭐?
경제.
경제가 뭐야?
모르겠습니다.
Economy.
아, 그런데
경제 활동이라 그랬잖아.
이 한자 미죠.
그런, 어. 어?
아름다울 미죠.
그렇지. 이거는 아름다울 미니까 뭐를 의미한다 그랬지?
미국.
미국. 코네티컷 주가 경제 활동을 재개하면서 그랬잖아. 경제 활동은 economic activities. 재개, 재개가 뭐라 그랬어, 도영아? 여기 봐. 엄마 봐.
재개?
응. 재개.
Reopen.
그렇지! 도영이 잘하네.
이
그러면서 다시 한번 들어봐.
시각으로 20일 코네티컷주가 경제활동을 재개하면서 미국의 50개 주가 부분적 또는 전면적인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자, 미국의
심연주가 전면적 아니면 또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laughs> 야, 미국의 칠면조가?
예.
미국의 뭐라, 칠면, 어?
시면.
주면주?
쥐면조? <laughs> 도웅이는?
시면주.
어? 칠면조? 아니야, 잘 들어봐.
부분적 또는
구분적.
아니야, 잠깐만. 다시.
활동을 재개하면서 미국의 50개 주가
임계 신계주야.
신계주가
미국의
임계 신계주.
신계주.
심계주, 심계주. 심계주가 뭘까? 심계주.
모르겠습니다.
주는 뭐야?
뭔가 deep
주, 주.
Area.
주는 area인데 미국에서는 state이잖아.
state,
State.
네.
state,
그치? 그러면 심계주라고 들렸는데 심계주가 뭘까? 개는 뭘까? 개.
dog, crab,
Dog 아니야. 여기서 dog가 왜 나오겠어?
All states.
crab, crab,
어?
crab.
Crab 아니야.
개, 개? How many? How many?
개, 주. 어?
How many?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몇 개, 몇 개, 몇 개 할 때 그 개잖아. 그럼 아까 심개주라고 들린 게 뭘까? 결국 심이.
10 states.
Many states.
10은 10개주겠지. 10개주. 이 아저씨는 지금 심개주라고 들렸잖아.
All states.
쉰, 50.
그렇지. 도영이 잘 맞췄어. 뭐라고? 다시 말해봐.
50.
그렇지. 쉰.
쉰, 쉰,
와, 박수.
I said all states.
어?
I said.
야, all state는 모든 주가 라고 말하겠지.
그런데 어머니, 어머니, America has 50 states.
Specific. 그러면 너가 50개 주라고 딱 맞춰야지. 50개. 그러면은 60는 뭐야?
쉰, 예순,
어머, 도영이 잘한다. 60는 60.
예,
70은?
칠순,
여든,
80이 여든이야. 70은?
칠순,
칠순,
칠순은 <laughs> 70 맞는데 그거는 칠순 잔치 나이를 말할 때 칠순이라고.
황순, 황순,
어?
여든, 여든, 칠든,
아니야. <laughs> 칠든 아니야. 쉰, 예순, 일흔, 일흔, 여든, 그 다음에 90는
일은, 일은, 여든,
아흔,
아흔,
아흔, 그 다음에 100이지.
만,
백,
백,
자, 그러면 1, 열,
일, 열, 스물, 서른,
스물, 서른,
스물, 서른,
마흔, 쉰,
마흔, 쉰.
마흔, 쉰.
여기서 쉰이 나와야지. 쉰개주.
쉰!
예!
알았어. 쉰개주. 다시 한번 들어봐.
현지 시각으로 22일 코네티컷주가
뭘 처음에 네 글자 뭐였어?
잠깐만, 주에
<laughs> 다시 한번 들어봐. 어? 다시 한번 들어봐. 조금 엄마가 천천히 들려줄게.
예.
현지 시각으로 22일
뭐래?
현재
현재 시각으로 22일.
어이, 잘했네. 도영이가 잘 들었네. 현재 시각으로 22일. 그렇게 말한 거야. 다시 한번 제대로 들려줄게.
현지 시각으로 22일 코네티컷주가 경제 활동을 재개하면서 미국의 50개 주가 부분적 또는 전면적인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부분적은 뭐야?
Partially open.
오, 잘했어. 도영이 잘하네. 부분적, partially. 그 다음에 전면적은 뭘까? 전면적.
The whole thing open.
그렇지. Whole, overall. 전체적으로, 전면적으로. 전면적인 재가동이라 그래서. 재가동. 뭘까? 가동은 뭐야? 가동?
가동?
Reclose.
Reclose일까? 가동인데?
Reopen.
Reopen.
그렇지. 근데 재개가 reopen이고 재가동. 동이 뭘겠어? 동.
동.
Reunify.
자동차. 어? 동.
Bronze.
움직이 running이겠지. 재가동. 동아. 정신 없다. Re-running이겠지. 도영아.
<laughs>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외우면 첫 번째 세션 그만할게.
Oh.
자, 잘 들어봐.
현지 시각으로 22일 코네티컷주가 경제 활동을 재개하면서 미국의 50개 주가 부분적 또는 전면적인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까지 외울 수 있는 사람.
왜요?
나요, 나.
동해.
현재 시각 21주가 코네티컷주가 현실적 아니면 수군적입니다.
이게 뭐야? 다 틀렸잖아. <laughs> 자, 도웅이. 아, 도영이.
현재 시각으로 22일 커네티컷 주가 재가동, 재개하면서 뭐 부북주, 대부주. <laughs>
야, 그래도 많이 try 했네. 자, 이거 봐봐. 아, 현지 시각이다. 엄마도 잘못 알아들었네. 현재 시각이 아니라 현지. 현지가 뭐라 그랬어?
현지.
어?
Right now.
그 field.
어? 만약에 여기의 시각이 아닌 그쪽 시각으로, 어?
예.
그 specific area의 시각으로, field의 시각으로. 알았어?
Yep.
현지 시각으로 20일 코네티컷주가 경제 활동을 재개하면서 미국의 50개 주가라 그랬지? 이 사람은 미국의 50개 주가 모두 부분적 또는 전면적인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자, 외울 수 있는 사람?
저요.
오케이.
현지 시각으로 20일 코네티컷 주가
<laughs>
아.
무슨 활동을 재개하면서?
재개 활동을 현재하면서
경제 활동을 재개하면서
경제 활동을 재개하면서 현재주
미국의
미국의 현재주 또는 경제
아니, 미국의 50가 뭐라 그랬지? 50가
미국의 신계주가
50개 주가
현재주
모두 부분적
모두 부분적 또는
또는 전면적인
전면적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50개 주가 모두 부분적 또는 전면적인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신면주가 부분적 또는
칠면주 아니, 칠면조 아니고 50개 주가
신계주가 부분적 또는 전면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전면적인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전면적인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웅이, 영이 외워봐.
현지 20일,
현지 시각으로 20일.
현지 시각으로 20일 커네티컷 주가 재개 활동을 활용하면서
경제 활동을 재개하면서
경제 활동을 재개하면서 신계주가 부분적 또는
미국의 50개 주가
미국의 신계주가 부분적 모두 부분적 또는 적개적
모두 부분적 전면적인
전면적인
재가동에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그래, 둘 다 같이 이거 읽어보세요. 시작.
현지 시각으로 20일 코네티컷 주가 경제 활동을
현지 시각으로 코네티컷 주가 경제 활동을 재개하면서 미국 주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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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천천히 시작.
재개하면서 미국의 신계주가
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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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각으로
시각으로 20일 코네티컷
시각으로 20일
20일
주가
코네티컷 주가
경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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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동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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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개하면서
재개하면서
재개하면서 미국의
미국의 신계주가 모두
50개주가
주가
부분적
모두
어느
또는 전면적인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부분적 전면적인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재개합니다.
오케이. 첫 번째 세션 여기까지.
오케이.
<laughs>